음, 동호 시합 끝나면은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제 방이요? 아니면 전체?
아니, 동, 이 시청자분들 해가지고.
아. 오. Good.
저 사람 꼈어.
그러니까.
와, 옆에 우측 개피.
어, 나 삥.
예, 보원 중, 보원 중.
옆 둘.
예, 짝 들어가도 돼요. 짝 들어가도 돼. 들어가요. 그냥 쭉 들어가세요.
옆 둘, 옆 둘.
적배. 연막 하나.
들어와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울배, 울배, 울배.
자,
울배.
예, 설하세요, 설.
옆에 삥 두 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예, 아마 형님은 뒤치기만 봐주시면 돼요.
미안해요, 형. 하나 삑사리 났어요.
적 빼왔다. 아, 여 봤다, 여.
왔어요. 우측 개피.
옆, 옆. 잡았고.
올 생각 없어 보이는데 개피여서? 아, 뒤치기다.
아, 뒤, 뒤, 뒤.
카카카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저기 어떻게 맞지?
저요?
어.
<laughs> 어, 그냥,
피 일, 피 일.
아.
그냥 대충 쐈는데 딱 맞았어요.
또 나올라나?
천천히.
하고 왜 안 오지?
꼬핑 갈게요. 꼬핑 하나, 꼬핑 하나.
옆 하나.
네.
와, 개피 됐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오빠 기다리러 왔다. 이거 봐줘야겠는데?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삥 들어왔다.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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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이거 들어가 보실래요?
네, 이거 안
아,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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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반시야, 반시야, 반시 하나.
전방. 아, 뭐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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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어, 나도 양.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봐주세요. 뒤치기.
어, 안 돼, 안 써줬어,
어, 작동 갔어요, 이제.
자.
이거 짝 하나 있는데.
어, 삼박, 삼박.
차간 셋, 차간 셋.
오.
옆 낚시하고 있었네.
빽빽빽빽빽빽.
아이고.
네, 옆 하나, 옆.
자리 다 잡고 있어.
나오겠다. 까비.
와, 개핀데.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골치 아픈 이지랄. <laughs> 미친 새끼. 마음이 존나 웃겨.
작은 초반에 작업 많이 하네.
아, 누워야 되나?
어, 누구 나가셨다. 작 전방 삥.
집중이 안 되네. 아,
전방
이거 한 번만.
인기 없겠지.
옆 전방 하나 있어요, 항상.
네.
뭐, <laughs> 폭 맞았어? <laughs>
아,
연막.
하나.
그니까. 아, 이거 지면 떨어지는데 나 이거 좀 줘라.
천천히. 아, 탱까지마, 탱까지마, 탱까지마. 연막 꺼지고 가.
아,
시험 맛빙 하나 넣을게요.
네. 잠깐만, 제가 확인할게요. 잠시. 총 만들고 있어요. 총 만들고 있어요. 좀.
어.
셔터핑 두 개. 아이고, 쏘리.
이거 미니어 삼박빙 깔 줄 알죠?
어.
두 개 까주세요. 삼박에 있어요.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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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하나.
전방, 전방, 전방. 왼쪽 아래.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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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전진, 개피짜.
옆 둘, 옆 둘, 옆 둘.
적배에 있어.
어, 어, 어.
저 폭 좀.
옆 전진. 아니다. 다시 빠졌다.
옆,
모니 돼요, 옆? 아, 짜간?
옆, 예, 옆 전진.
아니, 아주 애매해.
옆 전진 하나.
가설 때랑,
옆 둘.
가설 때는 없어.
어, 이게 럽이냐? 까비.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나 스나 들고 올걸.
내가 쓰나야. 내가 잡아줄게.
네.
뒤졌어. 나올 것 같은데.
아, 안 나와, 안 나와.
연막 까지면 없어지면,
야.
폭.
반셔, 반셔.
오샤.
이거 펴줘 왔다, 펴줘.
옆 하나. 작은 애 있어, 작은 애 있어요. 고빙 하나, 고빙.
사인이다, 사인.
어, 전진, 전진, 전진.
옆 하나.
삼박에 삥 까줘요, 삼박에 삥 까줘요. 미니요.
가설 때 연막 하나.
어, 어.
어, 연막 안 치셔도 되는데.
아니, 아.
깠어.
옆. 옆 둘. 하나 더. 옆 하나 더.
네.
적배 연막
패스 누구?
설하셔야 돼요, 설하셔야 돼.
설. 설전.
연막 하나 더 까줘, 적배. 잘 못 깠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에 저댐.
패스 누구?
자,
나이스.
옆에 둘일 것 같은데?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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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와, 옆스나, 옆스나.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옆,
옆, 옆, 옆, 하나 더.
다시
옆.
잘한다, 잘한다.
라스트 옆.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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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오빠 킬 안 먹었대.
몰려, 몰려다녀. <laughs>
좋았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았다. 아, 저놈의 폭 때문에 진짜.
창문은 웬만하면 붙지 마요.
어. 나오나?
공방에서 창문 붙으면 무조건 킬이야 거의.
이야.
어이, 삥 먹었다.
와.
난 안 먹었어.
네, 전방.
전방 처리.
고삥 갈게요. 잠깐만요.
옆발 옆발 옆발.
고삥 하나, 고삥 하나.
어이구.
이거 사, 삼박에 삥 까주실래요?
나이스.
예, 들어가요 같이.
어, 안 좋아.
작돌, 작돌.
여기서 포기해 죽었어?
이거 서, 네,
컨설트, 컨설트 하나. 컨설트 하나.
설하고 나 작기로 빠질게.
설하셔도 돼요.
어, 설하고 작기로 빠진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셔터 셔터 셔터. 옆 조심 옆 조심.
옆 없어요, 옆 없어.
옆, 옆 보고 있어요. 적배 조심.
마리가 마리 바꾸자는데 마리가 삼 킬 쳐주면
작기 소리.
요거 적배다.
작기 소리인데?
<laughs>
적배, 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는 안 줘. <laughs>
<laughs>
적배만 보, 적만 보고 있어. <laughs>
좋았습니다. 짝띠 민다 이거. 짝 안에 있어요. 짝띠 폭.
폭 어떠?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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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뭉치자.
오.
웬만하면 차나 그 입, 입구에 있지 마요.
무슨 의미가 이거 경험치 좀 먹자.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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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폭.
안 되겠네. 세 번 뒤져가지고.
나 개구 탈게요.
네. 폭 오지게 깐다.
나이스.
이등에 디케이 보고 있죠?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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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짤, 짤, 짤. 옆 하나 더 있어요. 고삥 하나, 고삥 하나.
어, 와, 씨발, 어디서 못 죽이겠어?
이거 작 들어가죠?
옆.
큰, 큰.
앞에.
아이고 까비. 아깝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또 내가.
미션 실패.
어, 그래, 나의 희생으로 다 잡으면 됐다.
빡빵이야? <laughs>
어, 그지?
<laughs>
그지?
왜 이래 빡세?
또 내냐고.
각폭도 다 들어오고. 나 창에
짝 전방.
큰 창문. 어, 존나 자살했다.
마우, 마우스 나한테.
눈빛으로 죽였습니다.
<laughs>
마우 풀쓰잖아.
어, 통 둘, 통 둘.
어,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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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풀 쓰고 나한테 들어왔는데?
울베 빙.
인작이 양.
와,
이거
통에 인작이 양.
야, 야, 야.
자. 자.
나이스. 이거 짝 들어가죠 같이?
옆 둘, 반셔, 반셔, 반셔. 반셔 주시, 반셔 주시.
반피 아래. 천지 반피 아래.
없어, 없어. 옆, 옆, 옆.
천지 옆이란데, 야.
어시 간판.
살살살살.
순간 내가 좀 때렸나 보다.
뭐야.
나이스.
자.
옆 하나 옆 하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 양옆.
자,
나이스. 이거 안구사.
또 옆으로 오는 거 아니야?
옆 보는 애인데?
소리 났어?
뒤치기 조심. 뒤치기나 적배. 뒤치기나 적. 뒤치기다 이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일 거예요 아마 이거. 아 옆이다 옆.
어, 비, 미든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뭔 셋.
나와. 미안해. <laughs> 미안해.
오케이 자리 좋다 지금. 올 생각 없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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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나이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미드 한 번 더 박는다.
망했다리.
좋아 좋아. 철통 수비 갑시다 형님들.
아, 연막 잘못 갔다. 뭐, 잘 갔다.
민영 연막 있죠?
아니, 금방 깠어.
저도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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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옆, 옆, 옆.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연막 나이스.
라프.
피즈.
옆에서 울베폭 같다.
피즈 어딨어, 피즈.
셔터, 셔터.
셔터?
아, 셔터 둘.
나이스.
어, 씨, 디디디디디.
작뒤통.
아,
왜 올라?
어, 뭐야, 벌써 올라왔네. 양념 양념.
큰설 때 뭐니?
그 울베로 가세요, 내령님.
여기 핑크.
셔드럼? 이 층에서 내려왔나?
셔드럼 한 삼십 초 전에 말했어요.
큰설 때 뭐니?
관.
큰설 때 스나.
어디 어디?
큰 설대 스나의 셔터, 이거 셔터 쪽일 거예요.
하나 딸.
셔터 쪽이나 옆 조심.
큰설 때 뭐니?
안 보인다. 옆 조심해.
그냥 울베 둘 계세요.
같이 옆에 있어줄게.
어, 자.
들어왔네, 자간.
이거 양념이에요, 양념.
나도 가나. 오빠지?
몸빵.
마오카이라서, 그지?
그냥 쑥 들어가요, 그냥.
미스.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았다.
나의 뽀록샷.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laughs>
보록도 실력이 됐어.
마.
인정.
오 이거 바로 찌르나?
보고 있어요.
알았어.
쳐봐야 되겠다.
<laughs> 돼지 안 죽어?
이거 민영 울베에서 봐요, 안전하게.
엉망이야.
저 셔터 같이 볼게요.
오 작디발 작디발. 미나 작디발.
작디 소리.
셔터 마핑 하나.
미나 들어오면 말해줘.
셔터 하나 짤.
연막 깎아?
표시가 됐어.
아니요, 안 까도 돼요.
개구밋이랑 삼거리 소리 이빠이.
네, 지금 자리 잡았어요.
큰걸.
네. 나이스.
어, 작디. 창, 작디 창.
들어오는 거만 말해줘. 들어오는 것만.
이거 큰디 있대요, 큰디.
들어왔어요. 자,
짤짤짤.
큰디, 큰디.
통.
Nice.
나이스.
자, 잘 잡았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Good good.
잠깐만. 빨갛게 뜨면 얘기해줄게.
네.
내령 잘 잡고 있어요.
어.
음, 삼박에 계시면 돼요.
빨갛게 제 창문, 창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셔. 셔터 하나 삥 먹었어.
여분 짤.
뭐.
죽는 말이야?
창문에 하나 있었습니다.
죽어라, 죽어라, 씨.
와, 삥.
짝띠 소리.
어?
아, 셔터, 셔터.
큰 가세요, 넬령님.
오케이.
와, 각폭이 들어오네, 각폭.
옆인가?
야, 큰이야, 큰. 짝띠 없어요.
저 빠졌어요.
나비.
나 빠졌어요.
와.
큰설.
저땜 양. 반셔야. 이 층.
야, 이씨, 영덕대게 뭐야, 이거.
울베로 하나.
아이씨 양념인데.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갈릴 한 대 맞고 죽었어. 육십삼 피인데?
한 대요?
몰라, 중첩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육십삼 피가 그냥 달았어.
쟤 아프더라.
근데 원래 갈릴이 세긴 세요.
샤.
깜짝 놀랐어.
연막 제가 먼저 갈게요. 어, 창문 창문.
어, 작디 하나. 작디 창문.
연막 없 떨어지면 내가 하나 더 깎게.
네.
<laughs>
옆빙 옆빙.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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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옆, 옆, 옆.
뛴다.
어디야?
아, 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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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
와, 셔터 둘, 셔터 둘.
어, 싸줘 싸줘. 뭐야?
와, 저 폭 뭐야?
숨어 계셨구나.
경고, 폭탄이
까비.
뭐야, 나 혼자 살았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최시 형님 옆 안에서 보시고 이거 울베스나 봐주세요. 저도 큰.
아, 육십사 날라.
옆 패스. 어, 셔터핑 셔터핑. 옆 패스 시키고 셔터 들어오네. 옆 조심하세요.
들어 들어오는 거 계속 봐줘, 미나.
하나 나와요.
예, 보고 있어요.
어, 어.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어요.
작디 발.
옆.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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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창문, 창문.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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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나 빙, 나 빙,
아, 또 각폭 들어왔어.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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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나 빙.
셔터 help 좀.
뭐야? 큰통.
이놈의 또 이거 빠졌어요.
어.
잘한다.
큰통, 큰통.
잘 받은다.
큰 통 쪽 보고 있어요.
<laughs>
작디 통 발.
문도.
이 층 가야겠다. 큰 통 소리. 소리.
제가 보고 있어요.
예.
어, 작통 소리 들었습니다. 저.
어, 작통. 반셔.
반셔 조심.
반셔, 반셔.
제가 적배 볼게요.
다 빼야 돼, 다 빼야 돼.
나 작디 보고 있어요.
적배. 피 일! 입냄새 맡아도 죽어요.
어.
나이스.
아이씨, 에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에이.
와, 오지게 안 죽네.
에이.
큰디 한번 밀까요? 이번 판?
오케이.
제가 몸빵 깎게요. 어, 이거 빠른 거 조심, 옆. 잠깐만, 잠깐만.
아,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어, 잘 쏘네, 근데.
미나 갔다.
아예, 아예.
반셔 반셔 소리.
큰디 하나 더.
가는 거 보니, 큰디 가는 거 보니.
옆 옆 옆 옆 옆.
네.
자간.
와, 개구 밑 둘, 개구 밑 둘.
상걸 상걸.
계단, 계단, 계단.
뭐야 이거 레.
큰 뒤, 큰 들어가, 큰, 큰 통 들어가.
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야, 설폭간대 설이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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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게. 나도 잡으려 했는데 안 잡히더라.
아니요, 레 저 완전 숨는데
이 해체되었습니다.
어.
미션 완료.
그 저 다 숨고 나니까 대패 맞아갖고 죽어 있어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Yo, I ain't here for the money, I ain't here for the fame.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 I'ma do it all for you. Come along and see it's true, but the world is pretty cold, you might need a sweater too. I'ma put a ride.